그날 설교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었는데요. 강단에 올라가 말씀을 전하는 도중 갑자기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쏟아졌습니다. 목이 메어서 도저히 말을 이어갈 수가 없었어요. 결국 그날 저는 설교 시간에 계속 울기만 하다가 십 분도 안 돼서 강단에서 내려오고 말았습니다. 당시에는 너무 당황스럽고 그런 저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. 하지만 돌이켜보니 제 인생에서 다시는 경험하기 힘든 특별한 순간이었음을 깨닫습니다. 성도님들은 어떠하십니까? 주님의 구원에 감격하여 목이 메어 울어본 적이 있으십니까? 예배 중에 주체할 수 없는 눈물로 인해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신지요? 이 시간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십자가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으로 충만하길 소원합니다. 특별히 오늘은 설교 후에 성찬으로 이어질 텐데요. 이 거룩한 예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찢기신 몸과 흘리신 그 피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나, 바로 내 죄 때문임을 다시 한번 가슴에 깊이 새기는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.